작은 여왕 메르세데스. 아프레인을 만나봤나요? 만나지 못했어요. 왜냐면 아프레인이 지금 아프대요. 그래요. 저주에서 깨어난 이후 아프레인의 상태가 오히려 나빠지는 것 같아 걱정이네요. 어쨌든 은월 아무래도 메르세데스님 만나기 위해 에우렐로 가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메르세데스님께서 여행 중이시지만 언젠가는 마을 상황도 살필 겸 에우렐을 들르실 테니까요. 아직 저주의 후유증이 남아 마을 분위기가 뒤숭숭하지만 메르세데스님의 친구라면 성의껏 대접할 거예요. 에오렐로 가서 필리우스님 만나보세요. 그에게 다, 미리 당신에 대해 언지를 해두었어요. 에오렐까지 가는 길이라서 다소 복잡하니까 제가 마을 근처까지 보내드릴게요. 지금 바로 이동하... 책인가? 필리우스. 아니, 클릭해야 되네. 엘프의 마을 에오렐로 오신 거 환영합니다. 이곳은 엘프의 영역. 어떤 일로 여기까지 오시, 찾아오셨습니까? 헬레나 연락 말입니까? 아, 네, 물론 받았습니다. 그렇군요. 검은마법사의 저주요? <laughs> 그건 이미 풀린 지 오래됩니다. 에우렐은 예전처럼 평화 되찾았죠. 메르세데스님도 물론 돌아와 계십니다. 왕께서 왕의 숨터에 계신 돌아가 보시죠. 싫어요. 아, 에우렐은 처음 오신 겁니까? 그렇다면 천천히 둘러보시죠. 세상에 가장 아름다운 마을이라 자부할 수 있습니다. 옛 친구를 보며 왕께서도 기뻐, 기뻐하시군요. 근데 혹시 성함이, 아, 은월님이시군요. 그럼 어서 가보시죠. 저는 간단한 다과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싸, 밥이다. 메르세데스. 검은 마법사의 저주가 모두 풀렸으니 이제 아무 문제도 없어. 어서와. 이게 얼마만이지? 수백 년 만인가? 물론 우리는 저주에 걸려서 얼음 속에서 수백 년을 보냈으니 엊그제 일만 같지 말이야. 어? 메르세데스 나 기억해? 게이드. 오랜만이다 메르세데스. 그날을 인, 그날 제대로 인사도 못했지. 만나자마자 이런 이야기부터 꺼내서 미안하지만 그날 내가 사라진 이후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자세히 말해줄 수 있겠어? 아, 그, 그날? 아, 그게 그러니까. 아이, 진짜 오랜만에 만났는데 그런 이야기는 나중에 하고 일단 마을부터 구경하는 게 어때? 에어레는 처음이지. 그래, 네 말대로 참 아름다운 마을이더군. 다른 녀석들도 이곳에 온 적이 있나?
응, 물론 다녀갔지. 네가 제일 늦게 온 거야. 그렇군. 프리드도 에오렐을 꼭 와보고 싶다 했었는데. 프, 프리드? 그럼 프리드 다녀갔지. 당연히 네가 꼴찌라니까. 대체 얼마 동안 잠을 잔 거야? 다 같이 잠들었는데 너만 지금 깨어난 거잖아. 아, 진짜? 프리드가 다녀갔다고? 그렇다니까. 맞아. 프리드가 네 얘기도 했어. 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왜 이리 늦냐고 말이야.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프리드가 이곳에 왔었다. 그리고 아무렇지 않게 내 얘기를 했었다고? 그럴 리가 없다. 둘 다 불가능한 일이야. 그런데 메르세데스가 왜 이런 말을 하는 거지? 설마. 아니, 별일 있었던 거 아니다. 근데 메르세데스, 혹시 기억해? 네가 아랑과 함께 만들었던 음식인데 어쩐지 그게 계속 먹고 싶어 말이지. 매콤한 맛이 일품인 샌드위치였어. 에? 에? 그, 그런 기억나는 거 말고 네가 참 좋아했잖아. 만든 보람 있게 아주 잘 먹어서 정말 고마워. 얼마나 기뻤다고. 아, 생각해보니 네가 만든 음식은 아주 달디단 스파게티였지. 내가 워낙 단 거 질색이라 먹자마자 뱉어서 네가 아주 울상이었어. 아, 마, 맞아, 그랬었지. 하하. 워낙 오래된 일이라 기억이 가물가물하지 뭐야. 내가 워낙 단 걸 좋아해서 설탕을 너무 많이 넣었나 봐. 다음에 달지 않게 만들어줄게, 은월. 너 누구야? 갑자기 웬일이래, 은월. 무섭게 시리. 너는 메르세데스가 아니야. 은월은 메르세데스가 모르는 이름이다. 아, 그렇네? 아, 그렇네. 은월은 랑이가 지어준 거잖아, 이름을. 헉! 그리고 프리드는 지금 행방불명의 상태라 이 마을에 올 수 있을 리가 없다. 넌 누구지? 왜 메르세데스 행세를 하고 있는지 밝혀. 용케 알아챘네? 보기보다 제법인걸요? 뭐야? 이번에 나온 캐릭터 아니야? 내가 보여준 달콤한 꿈속에서 머물러 있던 게 더 나았을 텐데. 메르세데스를 만나러 온 거니까 만났다고 생각하고 돌아가서 좋잖아요. 그기는 엘프로군. 왜 엘프가 메르세데스 흉내를 내고 있는 거지? 대체 넌 누구냐? 그건 당신이 알 거 없어요. 그동안 에오렐에서 제와 재밌었는데 당신 덕분에 이 놀이를 끝내게 생겨서 내가 아주 화가 많이 났거든요. 원래 꿈은 꿈인 거 아는 순간 깨는 거니까. 오늘 빚은 나중에 갚아줄게요. 그땐 끔찍한 악몽을 보여줄 테니 기대도 좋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 가불었어. 그럼 지금까지 이 모든 게 꿈이었던 건가? 그렇다면 설마 마을의 엘프들도? 에? 아니, 밝아졌네, 화면이? 어, 다 눈을 감아, 감고 있는데? 필리우스는 깊은 잠에 빠져들었다. 간혹 고통스러운 듯한 신음소리가 들리는 것을 봐 악몽을 꾸는 것 같았다. 어? 헐, 루시드라는 애가 악몽을 꾸게 만들고 있나봐. 검마법사의 저주가 완전히 풀렸다는 것은 거짓이었군. 그것보다 아, 다들 아까 그 전에 꿈속에서 헤어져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 헉!
필리우스, 필리우스! 역시 틀렸군. 단순한 꿈이 아니니 흔든다고 해서 깰 리가 없지. 아까 그자의 말로대로, 말대로라면 스스로의 꿈인 것, 스스로 꿈인 걸 인식해야만 하는데. 헉, 그렇구나. 아니야, 이대로 내버려뒀다가는 큰일이 일어날 것 같다. 그러고 보니 예전에 메르세데스가 요정의 샘에 대해 이야기한 적 있지. 모든 해로운 것들을 씻어낸 물이랐던가? 그 물이라면 엘프들을 깨울 수 있을 것 같군. <laughs> 물 던지게? 미친. 일단 수원의 길로 찾아야겠군. 요정의 숲에 가장 가까운 위치한 것, 요정의 숲에 가장 가까운 곳에 위치한다고 했으니 아마 이쪽이겠지. 소원의 기둥. 아, 여기 너무 이쁘다. 수원에서 깨끗한 물을 퍼담았다. 왜 다 얼어붙어 있어? 아까 풀려 있었잖아. 응? 응? 뮤네에게 요정의 샘을 뿌렸다. 찰싹. 디테일, 로아, 클레 선생님, 어? 왜 다들 어, 다시 얼음이 된 거지? 방금 전까지만 해도 나랑 놀고 있었는데. 꿈이요? 정말 그게 꿈이었어요? 그럼 난 다시 또 혼자 놀아야 돼요? 야, 왜 깨웠냐? 애를 왜 깨워? 아스텔라 요정샘 불렸다. <laughs> 이거는 어, 아, 아, 아무런 걱정하지 마세요. 메르세데스님 제가 아니 다들 어디로 가신 거지요? 꿈? 그래요. 그럴 줄 알았어요. 하지만 꿈에서 이렇게 만날 수 없는 분들이 뵈니 참 행복하군요. 무슨 꿈을 꿨던 거야? 다니카의 요정샘을 불렀다. 헤르메스! 노래만 부르지 말고 이것 좀 도와요. 악티, 이토스 당신도 이리 와서. 아, 아. 다들 어디로 갔지? 다니카 이쁘다. 네? 모든 게 꿈이었다고요? 아, 그거 정말 아쉽네요. 왜 깨우냐? 행복하, 행복하게 꿈꾸게 하지. 필리우스에게 요정샘을 불렀다. 팍싹! 메르세데스님! 메르세데스님! 좀 정신이 드나? 식은땀을 흘리는 거 봐서 썩 좋은 꿈은 아니었 모양, 아니었던 모양이군. 다른 엘프들은 나름대로 좋은 꿈을 꾼 모양이던데. 꿈이라고요? 그것보다 당신은. 그렇다면 저희는 그자가 건 꿈속을 헤매고 있던 것이군요. 진실을 보는 엘프가 거짓에 눈에 멀다니. 부끄럽기 그지없습니다. 엘프의 길을 한 자라니 믿기 힘들겠지만 저희 일족 중 누군가의 소행일 가능성은 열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가 엘프 마을이구나. 헬레나에게 연락받았습니다. 왕의 친구시라고요? 이미 들으셨겠지만 왕께서는 지금 힘을 되찾기 위해 여행 중에 계십니다. 언제 다시 마을로 돌아오실지 모르지는 저도 장담드릴 수가 없지만 왕께서 돌아오시면 가장 먼저 당신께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좋아요. 옛 친구를 만나러 갔다는, 옛 친구가 만나러 갔다는 걸 알면 왕께서도 매우 기뻐하실 겁니다. 아시다시피 정이 많으신 분이니까요. 왕의 빈자리. 왕께서 마을에 돌아오시면 꼭 다시 한번 에오를 찾아오십시오. 이번에는 경황이 없어 대접해드리지 못했지만 다음에는 성대하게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엘프들을 도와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왕께서 돌아오시면 당신이 저희에게 준 도움에 대해서도 꼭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바이 짜이젠.